아, 보급 엄청 멀게 깔아놨네. 누구야 이거 보급. <laughs> 가운데 깔아.
일단 저는
<laughs> 어르신 이렇게 움직이게 만들어?
궤도 타격 날릴게요. 이미 다 끝났네.
끝났네.
뭐지?
<laughs> 구경이나 하자. 아!
서로 맞아 터졌네요.
<laughs>
스테이지인가?
아! 오, 센트리.
어디
Gatling 보소.
센트리 끝났다.
그럼 들어가야지. Shotgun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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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hotgun.
통소가 갑니다. 안 터지네.
술탄. 지뢰 발사. 오, 엄청 빨라, 엄청 빨라, 엄청 빨라. 뭐 이렇게 빨라. Shotgun, shotgun.
<laughs> 그야 차전인가.
아, 맥스.
와! 아! <laughs> 여기 지뢰 투성이야. 오지 마. <laughs> 아, 근데 여기 지뢰 투성이어가지고.
그러면은 이걸로 지뢰를 다 걷어내야지.
먹었어. 아, 먹었어, 먹었어. 그만해.
먹었어?
먹었다고.
내가 보급품 뭐 먹나? 등에 메고 있는 거?
본인은 못 먹을 것 같은데?
본인은 못 먹지.
아.
보급병이 중간에서 빼먹으면 안 되지.
아니, 횡령은 누구나 한다고요.
걸리지만 않으면 범죄가 아니라고요.
아! 아! 보급 받아야지. 어떻게 받아?
와.
<laughs> 됐나? 됐다, 됐다, 됐다.
아, 내가 줘야 되네?
아, 줘야 되는 거야?
오, 씨.
아! 물리 엔진 개웃기네, 이 게임. 아!
끝났다.
아!
누군가 꽃을 밟고 스플래시가 터졌어.
그건 나였고요.
<laughs>
아, 자, 폭발성 탱크. <laughs> 오, 잠깐만, 저거 뭔데, 쟤네.
<laughs> 못 참지.
오야, 잠깐만요.
쟤네 라인 잡아서 뭐 하는데.
오, 뭐야. 심상치 않은데?
<laughs>
이거나 먹어라.
이들
오, yes! 깼어, 민주주의.
쪽에 있네요.
오, yes. <laughs>
잠깐만, 지뢰밭이잖아.
예, 거기 위험해. <laughs>
가면 터져요. 여기 톡
와!
어.
엠지 사이. <laughs>
<laughs>
이거지. 이게 헬다이버즈지.
그냥 무시하고 가죠.
아!
오.
오!
조심.
오, 쉣. 와, 총알이 내 옆에. 와, 씨. 될 뻔했다.
저건!
아! <laughs> 와, 눕방이다.
3.
아, 우리 돈 많어.
<laughs>
<laughs>
Oh shit! Gatling!
무찌님이 날 죽였어.
내 이럴 줄 알았다. 언젠가 한번 그럴 줄 알았어 내가.
이게 바로 헬다이버지.
이것이 바로 헬다이버즈.
어서오세요 헬다이버에. 길고 커다란 게 올라오고 있어.
또 아름다워요.
이건 못 참지. 아.
진짜.
뭐야? 뭐야? 어디가?
<laughs>
샘플 10개. 샘플, 샘플.
샘플 다 잃어버렸어.
있어요. 샘플을 가지고 가면 안 되지.
아, 떨어질 줄 몰랐어. <laughs> 아니, 대체로 저기 막아놓잖아, 투영벽으로.
딱 봐도 떨어지게 보인.
아니, 이 게임이 얼마나 현실적인데요.
아니, 대체로 저기 막아놓잖아.
아, 샘플 날아갔다.
<laughs>
아,
샘플 10개 얼마나 귀한데.
떨어질 줄 몰랐다. 그래도 이제 알았죠?
2, 8,
오, 발사. 발사!
죽을 것 같은데.
2, 1.
안 죽어.
다 있으면 날아갈까요?
아, 안 죽네.
아, 안 죽네, 이건.
아, 이게 안 죽네.
게임사가 모자라네. 저 정도로.
수류탄! 마지막 샘플 여기 있었구만.
샘플, 나머지 샘플 이미 다 죽고 없음.
오우씨, 벌레 날아가는 거. 오우씨. 오!
오!
나 무적이야. I'm invincible! 근데 진짜 한 발도 안 맞았다.
그 대사 아는 사람 그 대사 외치고 뒤진 사람을 제가 알거든요.
운 엄청 좋았다. 응, 난 아니야. 다음 난이도 높이나 우리? 난이도 몇 개까지 있어요?
아직은 6개까지밖에 없지 않을까요?
오, 쉣, 9개.
9개까지.
많다. 나는 게임 난이도가 페이데이가 가장 많은 줄 알았어. 그런데 헬다이버가 꽤 많다. 엄청 많네. 여기서 나가자. 숲으로 갑시다. 사람들 대부분이 다 히스에서 하는 것 같아가지고. 근데 나 숲으로 가고 싶은데 이번에? 좀 따뜻한 공기 좀 마시고 싶은데. 시민 구출 한번 해봅시다.
한 걸로.
시민구출 은근히 귀찮을 텐데?
귀찮긴 한데 그래서 안 하려고 해 평생? 해봐야지 이런 것도.
되도록이면 평생 안 하고 싶긴 해요.
<laughs> 시민 구출이나 이런 건 어느 게임이나 좀 최악이긴 해.